세듀 첫 단추 모의고사 챕터 1 3번 문제입니다. 보겠습니다. When 이렇게 파란색으로 하자. 안 보이니까. 자, when이라는 접속사로 시작해서 콤마를 찍는다. 그러면 그냥 묶으라 그랬지, 그치? 오케이. 자, 접속사로 쓰이는 when의 뜻은 때야, 때. 알았지? 뭐뭐 할 때. 오케이? 자, 그럼 네가 view 동사잖아. 그럼 볼 때. 알았니? 그럼 네가 볼 때 뭐를? An abstract painting 이거 하나로 갈게. 추상화 하나로 갈게 그냥. 알았지? abstract가 이게 추상적인 이런 뜻이야. 알았지? 추상화를 볼 때. 근데 여러분, 추상화가 뭐냐면 우리가 뭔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그림 있지. 이렇게 막 쫙 뿌려놓고 그림이라고 하는 거. 이해돼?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추상화를 우리가 볼 때, 네가 볼 때, 봐봐. Don't search for 그러니까 동사로 시작해. 맞니? 그 다음에 주어가 있어, 없어? 없어. 그 다음에 의문문이 아니야. 평서문이지, 그치? 그럼 이런 거 뭐라고 하냐? 명령문이지, 그치? 얘들아, 명령문. 그러면 don't가 붙었으니까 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뭘? search for니까 찾지 마라. 뭘 찾지 마라? Recognizable image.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이미지를 찾지 말래. 근데 어떤 이미지냐면 from our world니까 우리 세계에서 알아차릴 수 있는 이미지를 찾지 말래. 왜? 애초에 그런 이미지 그림이 아니야. 응? 거기서 뭐 건물을 찾는다거나 뭔가 나무를 찾는다거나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지 찾지 말래. Instead, 대신에 try to 또 동사원형이네. 그럼 또 명령문이네. 뭐야? Try to enter 들어가려고 노력해봐라. 어디에? artist world니까 우리 작가의 세계에 들어가 보도록 한번 노력해봐라. 또 and 그다음에 feel 또 동사지 또. 그지? 근데 선생님 아까 what 보이면 어떡하? 아까가 아니라 우리가 1번, 2번 할 때 what 보이면 어떡하라 그랬지? 것 넣으라 그랬지. 그치? 그럼 느껴봐라 것을. 그럼 뭐 하는 것을? 그 아티스트가 화가가 was feeling 느끼고 있는 것을 느껴봐라. 자, 그럼 여기까지 보면 얘들아, 우리가 특히 뭐 할 때? 추상화를 볼 때, 맞니? 추상화를 볼 때 이건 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봐. 그럼 뭐야? 추상화를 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지 방법을 알려주고 있잖아. 어떻게 감상해야 되는지, 어떻게 추상화를 봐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지, 그치? 봐. 그 다음에 또 take 동사원형으로 시작하지. 또 note 동사원형으로 시작하지. ask 동사원형으로 시작하지. 또 move 동사원형으로 시작하지. 또 see 동사원형으로 시작하지. relax 동사원형으로 시작하지. 이해 됐니 지금, 그지? 그럼 다 명령문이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라. 추상화를 볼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라. 오케이? 그럼 정답 한번 볼까?
예술가의 심리, 추상화의 역사, 추상화 감상법, 현대미술의 특징, 미술관 관람 예절. 그럼 우리가 아까 특히 뭘 볼 때라 그랬어? 추상화를 볼 때라 그랬지. 그럼 추상화 들어가는 건 몇 번밖에 없냐? 2번하고 3번밖에 없네. 근데 아까 그 역사였어? 이렇게 이렇게 해라? 뭐였어? 감상법이었지. 그러니까 정답이 3번. 나머지 한번 볼게. 그 다음에 take a step back, 한 걸음 뒤로, back이니까 물러서. 그 다음에 view, 봐. painting을, 그림을 봐. 근데 from a distance, distance가 거리거든요. 그죠? 그럼 조금 거리를 두고 봐. 어? 그러니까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조금 거리를 두고 봐봐. 전체적인 느낌을 봐봐. 그 다음에 note, 주목하다, 동사야. 주목해. 뭐를? impact니까 영향을 한번 주목해봐. 응? 봐봐, 여기 또 명사 다음에 다시 뭐가 와? 주어가 오고 동사가 오지. 그치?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명사 다음에 다시 주어 동사가 온다는 거는 그냥 어떻게 하고 있는 거다? 얘가 묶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 이렇게 해석하라고 그랬지. 그치? On you, 너에게 has가 갖다잖아. 그럼 이 그림이 어? 추상화가 너에게 갖는 영향. 이게 되냐? 너에게 갖는 영향을 한번 주목해봐. 그리고 또 ask, 물어봐. 너에게, 너 스스로에게 어? 뭐 것, 이것도 것이라 써있네. 것을 물어봐. 어? 아, 것 아니다. 봐봐. What 다음에 명사가 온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올 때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럴 때 what의 뜻은 뭐냐? 어떤 이런 뜻이야. 어떤. 알았지? 너 어떤 색깔 좋아해? 그래서 what color do you like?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들어봤어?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어떤 감정이지, 그치? 그러면 어떤 감정을 그 추상화의 색깔과 모양과 그리고 선들이 나타내는지를, 응? 그럼 너 스스로에게 이 색깔과 모양과 이 라인들이 어떤 감정을 야기하는지 제안하는지를 한번 너 스스로에게 물어봐. 오케이? 그럼 물어봐. 응? 그리고 또 이번에는 move closer, 가까이 가. 그리고 examine, 조사해봐. 뭐를? 그 그림에 가까이 가서 brush stroke니까 그 붓질이 어떻게 돼 있나. 또 the texture of the paint니까 그 그림의 질감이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봐봐. 그리고 또 arrangement, 이게 배열, 배치 이런 뜻이거든. 뭐에? detail이니까 이런 세부적인 것들의 배열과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조사해봐. 그 다음에 see, 봐라. 또 봐. 뭘 봐? how부터 묶지. All the parts related to each other. 오케이. How의 뜻, how 다음에 바로 주어 동사가 오잖아. 이렇게. 그럴 때 how는 어떻게. 그럼 어떻게 모든 이런 parts, 부분 부분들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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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되어 있는지를 한번 see 봐. 이해됐지? 자, 그 다음 마지막. 침착하고 give 줘. 뭐에게? painting 그림에게 time 시간. 알았지? time에게 painting 그림에게 시간을 좀 주어. 이렇게 좀 오래 지켜보고 있으라는 얘기야. 맞니? 그 다음에 여기 the longer 더 비교급, the more meaningful 더 비교급, 응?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중요해. 꼭 알고 있어야 돼. The longer you look, 네가 long이니까 오래지. 더 뭐 할수록, 오래 볼수록, 그지? The painting 그 그림은 will become 될 것이다. 더 어떻게? 더 의미 있게. 그림을 더 오래 볼수록 그 그림은 더 의미 있게 될 것이다. 이해됐지? 오케이. 그 다음 4번. 여름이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 지금도 여름, 아, 지금도 여름이죠, 그쵸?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덥지 않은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봅시다. 4번. In the hottest day of summer. 그럼 봐, 또 봐. 전치사로 시작해서 콤마를 찍고 다시 주어와 동사로 이어지지? 그럼 이럴 때 그냥 어떻게 해라? 묶어버려, 이렇게. 됐니? 그러면 여름에 hottest est 붙으니까 최상급이네. 가장 더운 날에 appetite가 이게 식욕. 그 다음에 에너지는 식욕과 에너지는 주어. 동사는 are weakened. 동사는, 그치? weaken 뜻이 뭐냐면 약하게 만들다. 그런데 봐라. be pp지. 그러면 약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약해지는 거지. 당하는 거니까. 그치? 약해진다. 뭐에 의해서? 열과 humidity 이게 습도야, 습도. 열과 습도에 의해서 약해진다. 식욕이 없어져, 여름에 더우면. 맞니? 바로 이럴 때가 this is when 바로 뭐 할 때냐면 뭐 뭐 할 때 뭐 할 때냐? An ice cream 아이스크림 콘과 그다음에 popsicle 아이스크림 바가 is the perfect thing 완벽한 것처럼 seem 아까 seem 뜻 seem like 뭐뭐처럼 뭐란 뜻이에요? 뜻이 뭐뭐처럼 seem 보이다라고 했죠. 보이다. 어? 그럼 뭐처럼 보일 때냐? 아이스크림 콘과 아이스크림 바가 완벽한 것처럼 보일 때다. 왜? 더우니까 시원한 거 먹으면 좋잖아. 이해되니? 여기까지는 뭐야? 흔한 또는 일반적 생각이지. 이해돼? 흔한 일반적 우리의 생각이야. 그래서 잘 봐야 중요하다 이제. But, but, but 세모죠. 그러나 a theory 하나의 이론은 명사니까 주어지. From 전치사니까 묶는다 이렇게. Oriental medicine이니까 동양의학. 뭐 우리 한의학 정도 되려나? 동양의학으로부터의 이론은 이론은 tell us 우리한테 말해준다. IO라고 쓰지 말자. 에게 우리에게 뭐뭐라고 말해준다. 뭐라고 말해주자면 eating cold food 이게 주어지. eating. 오케이. 그럼 ing가 주어면 해석 어떻게 그랬어? 뭐뭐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하기로 했지, 그지? 그러면 차가운 음식을 먹는 것은 is not 동사네. 뭐가 아니다. The answer 정답이 아니다. 봐봐, 어떻게 되고 있어? 우리가 흔한 생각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니? 반대지. 반박하고 있지, 그지? 오케이. 그럼 이 글의 흐름 이해되니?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어. 그럼 주제가 뭐야? 아니었어? 이게 주제잖아. 그치? 그럼 여름에는 뭐 먹는 게? 차가운 거 먹는 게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한 문장만 더 해보자. Instead, 대신에 우리는 what should eat 먹어야 된대. 뭘 먹어야 된대? Hot food니까 뜨거운 음식을 먹어야 된대. To beat the heat. 이 열을 뭐 하기 위해서? 이기다, 때려 눕히다. 열을 때려 눕히기 위해서 뜨거운 음식을 먹어야 한다. 다 나왔네. 그럼 우리 일반적으로 이 더운 여름날 차가운 걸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 오히려 동양의학에서는 뭐를 먹는 게 도움이 된다고 얘기한다? 뜨거운 걸 먹는 게 도움이 된다고 얘기한다. 됐냐? 그러면 제목을 한번 보자. 제목. 자, ingredient. 이건 재료잖아. 재료. 뭐에? 삼계탕? 삼계탕의 재료. 삼계탕 재료? 왜 갑자기? 재료. 자, various healthy diet니까 다양한 건강 식단이야, 다이어트. 이거야? 우리가 얘기한 건 뭐여야 되고, 여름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차가운 음식이 아니라 뭐? 뜨거운 음식. 이게 도움이 된다. 이 말이 들어가야 되지. 그치? 그럼 3번 Korean foods. 한국 음식 around the world니까 전 세계의 한국 음식, 한국 음식 아니지. 다양한 건강 식단 아니지. 4번 recipe, recipe for better health, 더 좋은 건강 레시피. 에 뭐야? 5번 hot meal, 뜨거운 식사. 응? survive 뭐뭐를 이겨내고 살아남다야. 그러면은 heat 열을 이겨내고 살아남기 위한 뜨거운 음식. 그럼 heat 여름 여기 연결되지, 그치? 뜨거운 연결되지? 정답 5번. 오케이. 다시 위로 올라갔어. 그래서 여름에는 오히려 뜨거운 음식이 도움된다. 그래서 우리는 초복, 중복, 말복에 뭐 먹니? 삼계탕, 뜨끈뜨끈한 음식 먹지, 그지? The heat 여기다. The most 가장 인기 있는 전통적인 여름 음식 다 좋아요. 어디에서? In Korea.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전통적인 여름 음식은 동사가 여기 있다. 바로 뭐냐면 삼계탕이야. 삼계탕 먹지, 그지? 근데 삼계탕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어린 닭이야. 영계야, 영계. 맞지? 근데 봐라, 여기 여러분. Stuff가 동사야, 아니야?
Stuff가 동사야, 아니야? Stuff가 동사가 아니지. 왜? 이미 is라는 동사가 있어, 없어? 있어. 그러면 문장의 동사는 하나밖에 안 되니까 여기 있는 stuff는 동사가 될 수 있니, 없니? 없지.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동사가 아니라 뭐란 얘기야? PP란 얘기야. PP. 응? 그러면 뭐 다음에 이렇게 chicken이라는 명사 다음에 PP가 오면 이렇게 묶여서 꾸며. 이렇게. 그럼 stuff는 뜻이 뭐냐? 채우다라는 뜻이야. 채우다. 채우다. 이해되니? 근데 PP니까 수동의 의미지. 그래서 채운이 아니라 채워진이야. 이해되냐? 그러면 영계는 영계인데 어떤 영계냐? 채워진이야. 이해돼? 근데 뭐로 채워진? 쌀로 채워진 영계. 응? 그리고 또 얘도 얘도 꾸미네. 어? 그럼 얘도 꾸미네. 이렇게 이렇게 꾸미고 and에서 boiled in a soup with garlic and ginseng 묶어. 다 꾸미는 거야. 그러면 boiled니까 원래 boil 뜻이 뭐냐? boil, 보일러 들어봤냐? 끓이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얘도 PP니까 끓이는이 아니야, 끓여진이지, 그치? 그럼 끓여진 영계 어디서? In a soup이니까 국물과 함께 끓여진. 알았지? 뭔가 국물에서 끓여진 영계. 근데 뭐와 함께? garlic 마늘과 ginseng. 그 뭐야? 삼 맞지? 어. 그러니까 마늘과 삼과 함께 국물에서 끓여지고 쌀로 채워진 영계다. 삼계탕은. 이해됐니? 그다음에 이러한 ingredient, 이런 그 재료들은 have 갖고 있어. 뭐를? 아주 powerful 강력한 warming 뭔가 이렇게 따뜻하게 데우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대. 그럼 다시 명사 다음에 that 나와서 얘를 꾸미네, 그치? 바로 invigorate 동사 나오네. 그러니까 주어가 없잖아. 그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치? 그럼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야? 기운나게 하는 에너지라는 거지. 여기 있네, 그치? 기운나게 하는 에너지. 몸을 기운나게 하는 에너지. And 그리고 또 stimulate, stimulate 동사 이렇게 엮여 있는 건데. The mind. 뭐 한, 오케이. 그러면 우리의 몸을 기운나게 하고 우리의 the mind, 정신을 뭐하게 하는? 자극하는, 따뜻하게 데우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치? 그 다음에 this kind of hot foods 여기가 동사야. 주어야, 그치? 이러한 뜨거운 음식의 종류는 replace 동사. 뭐를 대체한다. 됐니? The nutrient 그러니까 성분을 대체한대. 뭐한 성분이냐? 다시 봐. 명사 다음에 다시 주어 동사 오지, 그치? 그러니까 또 묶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꾸미는 거랬어, 그치? 그럼 뭐한 성분이야? 우리가 잃어버린 성분. 우리가 잃어버린 영양 성분. 그치? 근데 뭐를 통해서? through 뭐뭐를 통해서 전치사야. 통해서. 그럼 뭐냐? excessive 그러니까 과도한.
응? 뭐 발, 땀 흘리는 거, 땀 흘리는 거 알았지? sweat 이게 땀이잖아, 그치? 그러면 sweating 땀을 흘리는 것. 그러면 과도하게 땀을 흘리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잃어버린 우리 영양 성분들을 대체한대. 맞지? 그리고 또 keep 여기 동사야. us feeling 우리가 계속해서 느끼도록 만들어준대. 뭘 느껴? healthy 건강하고 strong 강력하게, 그치? 느끼도록 만든다. 이해됐죠? 4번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하면 일반적으로 더운 날 차가운 걸 생각나게 한다. 그러나 동양의학에서는 차가운 것보다 오히려 뭘 먹는다? 뜨거운 걸 먹더라. 그거에 대한 대표적인 그냥 뭔 거야? 여긴 다 예시지, 예시. 여긴 다 예시지. 그치? 주제는 여기 있지. 응? 맞지? 여기는 그냥 일반적 생각이고. 이해되니? 오케이. 4번까지.